안녕하세요. 저는 삼속 전형욱 집사 가정입니다. 보시는 왼쪽부터 저희 사랑하는 아내 김인영 집사, 그리고 저희 큰아들 전예준, 그리고 우리 사랑스러운 막내딸 전예린입니다. 이번 감사 특방 기간을 통해 많은 강사님들로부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준이를 치유해달라고 기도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영광을 돌리겠다고 생각했던 그동안의 생각들이 예준이와 함께함으로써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생활 속에서 저희들이 믿음의 가정이 다시 서게 됐다는 것에 많은 은혜를 받았고요. 그리고 이지선 자매님의 말씀처럼 저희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하나 감사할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 그런 부분들을 느끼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은 주 품에 품으소서입니다. 우리 가정의 간증을 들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삼속 전형욱 집사입니다. 먼저 부족한 저희 가정을 통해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에게는 희귀질환을 가진 14살의 아들이 있습니다. 7살 때 병명을 알고 난 뒤 저희 가정은 아이 질병이 치유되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을 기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잘 뛰어다니던 아이가 걷는 것조차 힘들어지고 무엇이든 잘 먹던 아이가 먹을 수 있는 것들도 줄어들고 책 읽고 말도 제법 하던 아이가 이제는 엄마 아빠라는 말조차 잊어버리게 되는 등 아이 상태는 점점 안 좋아지기만 했습니다. 그나마 같은 질병의 아이들이 겪고 있던 경기를 안 하는 것으로 감사하며 지냈는데 올해 시작된 경기로 새벽에 응급실로 달려가던 상황이 반복되며 저희들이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게다가 유난히 2014년도에는 저희 가정을 힘들게 하는 일들이 계속 더해져만 가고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팀의 축소로 인해 이직을 고려해야 했고 아내가 운영 중인 매장 건물 20층 중 60%가 올해 초부터 공실이 생겨 모든 상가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면서 법적으로 하라는 건물주의 강경함으로 계속 적자가 쌓여가는 등 아이만으로도 힘들었던 저희를 더욱 절망스럽게 몰아갔습니다. 그 가운데 송구 영신 예배를 통해 받은 올해의 말씀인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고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겠다는 신명기 28장 12절을 붙잡고 기도하던 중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부사장님으로부터 새로운 분야의 더 중요한 자리에 제안받게 되는 일들을 펼치시며 제 중심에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구나라는 고백을 하게 하시고 지금까지 그 일을 주신 지혜 가운데 잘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일들 가운데 제 마음속에는 하나님, 다른 가정과 달리 저희에게 아픈 자녀를 주셨는데 왜 또 다른 어려운 일들을 주십니까? 하는 마음, 이 정도 어려움이 있으니 다른 어려움은 주시지 않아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나 봅니다. 그러나 8살인 어린 딸이 개근을 드림 주니어 예배 시간에 선포하는 바람에 시작된 이번 감사 특밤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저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많은 강사님들을 통해 은혜를 받았는데 그중 김병년 목사님의 간증을 들으며 내 인생의 파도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고백이 중심에서 공감이 되며 하나님께서는 예준이를 낫게 하는 기적을 통하여서만 영광 받으실 거란 제 생각과는 달리 예준이와 함께 겪는 그 아픔 가운데 순간순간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저희 가정이 <clears throat> 믿음에 서는 것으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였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김병년 목사님처럼 이제는 이 문제를 딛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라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또 최무열 총장님께서 하셨던 내 운명을 바꿔주세요라는 야베스의 한 맺힌 기도가 지금까지 기도 방향이었다면 말씀을 들으며 인생 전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붙들려 사는 것이 축복이구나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었고, 이재선 자매의 간증을 들으며 평범한 일상이라 잊고 있었던 예준이가 우리 곁에서 비록 먹는 것이 제한될지라도 지금 함께 밥 먹고 숨쉬고 혼자는 할 수 없지만 부축하며 걸을 수 있는 다리 힘을 주신 것, 그런 예준이를 축복으로 바라보는 사랑하는 아내와 예쁜 딸을 주신 것과 이사와 믿음 생활을 굳건히 할 수 있는 좋은 교회를 만나게 하시고 따뜻한 사람들이 가득한 목장과 섬기게 하신 어와나 안에서 좋은 선생님들과 함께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케 하는 사역을 맡겨주신 것, 그리고 많은 업무로 힘들지만 일할 수 있는 직장을 주신 것 등 하나님께서는 감사할 것을 정말 많이 저희 가정에 주셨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눈물만이 눈물을 닦을 수 있고 아픔만이 아픔을 위로할 수 있다는 이지선 자매의 말처럼 우리와 같은 아픈 이들에게 희망이 되는 가정이 되고 싶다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또한 저희들이 마음 자세가 바뀐 것만으로도 감사한 감사 특방 기간 중 감사거리가 하나 더 늘게 하셨습니다. 아내 매장의 건물주가 전체는 아니더라도 지난 8월부터 현재까지 임대료 50%를 되돌려주고 건물이 매매될 때까지 임대료를 받지 않겠다는 공문이 전달되었습니다. 강경했던 건물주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만지셨다는 것 아니고는 다른 이유를 찾을 수 없었고, 매장 직원들의 입에서 기도 많이 하시더니 하나님께서 하셨나 봐요라는 고백을 들을 수 있게 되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백합니다. 지금도 예준이가 치료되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간증하며 사는 것을 소망하지만 그리하지 않으실지라도 김재원 아나운서의 간증처럼 고난을 낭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묵묵히 담담히 저희 가정이 아픈 순간순간 함께 계실 하나님께 다가가는 훈련에 감사하며 살아갈 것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십자가를 견디어 이겨내신 것처럼 우리 가정도 예수님 본받아 사랑으로 모든 어려움을 견디어 능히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김동호 목사님을 통해 말씀하신 세상과 나는 하나님께서 조종해야 안전하다는 것을 믿으며 저희 가정도 하나님만이 조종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장애아를 가진 가정을 포함한 모든 한소망 가정에도 동일한 하나님의 위로와 은총과 동행함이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